Suetephen Covey. 가방 속을 정리하는 것은 짧은 시간 안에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간단한 정리정돈 방법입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줄이고 꼭 필요한 것만 남겨 깔끔하게 정리된 가방을 유지하는 것은 더욱 효율적이고 스트레스 없는 생활을 만들어줍니다. 이 영상이 재생되는 동안 필요한 항목들을 바로 적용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5분 동안 가방 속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사항 5가지를 소개합니다. 영수증과 작은 쓰레기 버리기. 가방 속에 쌓인 영수증, 티켓, 광고지, 쿠폰, 낙서한 종이 등 작은 쓰레기들을 모두 꺼내어 버리세요. 이 과정은 가방 속을 깔끔하게 만들고 불필요한 무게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으로 이러한 작은 쓰레기들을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면 가방 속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작은 쓰레기들이 쌓여 있을 때마다 가방이 무거워지고 지저분해지며 필요한 물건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되므로 이 습관을 통해 효율적인 가방 정리 상태를 유지하세요. 불필요한 소지품 빼기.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가방에서 꺼내어 집에 두세요. 예를 들어 여분의 열쇠, 2개 이상의 립밤, 이미 읽은 책 등은 가방 속에서 불필요한 공간을 차지합니다. 가방 속에 꼭 필요한 물건만 남기세요. 이렇게 하면 가방이 가벼워지고 필요한 물건을 찾기 쉽게 됩니다. 불필요한 소지품을 정리하는 것은 가방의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가방의 무게를 줄여주어 편안한 외출을 가능하게 합니다. 배터리 충전하기. 휴대폰, 태블릿, 보조 배터리 등의 배터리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충전하세요. 충전 케이블도 정리하여 한 곳에 모아두면 필요할 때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가방 속 전자기기의 충전 상태를 미리 확인하면 외출 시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전자기기들이 항상 충분히 충전된 상태로 준비되어 있으면 외출 중에도 배터리가 부족해지는 상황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자기기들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날 필요한 물건 넣기. 다음날 사용할 물건들을 미리 가방에 넣어 준비하세요. 예를 들어 다음날 중요한 회의가 있다면 필요한 서류나 노트북을 미리 챙겨보세요. 이렇게 하면 다음날 외출을 해야 할 때 서두르지 않고 준비할 수 있습니다. 미리 준비해둔 물건들 덕분에 아침에 시간을 절약하고 준비된 상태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필요한 물건을 빠르게 챙길 수 있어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속 가방 적당하게 나누기. 가방 속 물건들을 작은 파우치나 지갑으로 나누어 정리하세요. 예를 들어 화장품은 화장품 파우치에, 필기구는 펜 케이스에 넣어두면 가방 속이 깔끔해지고 필요한 물건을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물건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하면 가방 속 공간을 더 잘 활용할 수 있으며 필요한 물건을 찾는 데 드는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방 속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 외출할 때마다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실천 사항을 통해 5분 만에 가방 속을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정리된 가방은 편리한 외출을 가능하게 해주고 필요한 물건을 빠르게 찾을 수 있게 해줍니다. 미니멀리즘적인 접근을 통해 우리는 더욱 간결하고 스트레스 없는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가방에서부터 시작하는 정리의 작은 실천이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